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랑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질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트바로티 호중 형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의 아리스 카페 회원이신 김호중님의 찐팬 로니 한 할머니, 서울시 강북구 수유동에 사시는 할머니의 손자들입니다. 제 이름은 이규민 홀,
제 이름은 이규호 shine.
우리는 미국 워싱턴 디씨에 사는 형제들입니다. 전에 많은 날을 저희와 함께 음악을 들으시던 할머니 덕분에 언젠가부터 저희도 김호중님의 팬이 되었습니다. 갑자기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신 후 우울하고 외로운 나날을 보내셨던 할머니께서 요즘 트바로티 음악 친구가 생겼다고 하시며 매일 감동의 눈물, 기쁨의 웃음으로 노래를 들으신다고 하십니다.
우리 할머니께 기쁨과 행복한 마음을 되찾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할머니께서 혼자 영상을 만들 수 없으시다고 하시니 저에게 영상을 만들어서 꼭 보내라고 말씀하셔서 할머니 대신 이 영상을 호중님께 보내드립니다. 군 복무 무사히 하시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트바로티 호중형님 파이팅! 빈체로!